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대표직 사퇴, 정치쇼인가 아니면 국민 무시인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전에는 방탄을 위하여 국회의원에 출마한 것이 아니냐, 여당의 대선 후보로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자중을 해야 되는데 재보궐선거에 출마해가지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면책특권, 뭐 이런 방탄을 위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또 당대표에 출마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중방탄이다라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나서는 본인의 사법 리스크 위기가 왔을 때는 단식을 했습니다. 그 단식의 진정성이 있었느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비판을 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에 또 당대표직을 사퇴를 했는데 이것이 연임하기 위한 꼼수라면은 국민들의 비판을 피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정치쇼가 아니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국민들을 아주 강하게 무시하는 행태밖에는 안 된다. 이재명 대표가 대표에 출마하면서 국민소환제를 하겠다 했어요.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그때 저는 아, 이 사람이 제대로 된 정치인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역시 이후에 지키지 않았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고 해놓고 바로 손바닥을 또 뒤집는 행태를 보여줬습니다. 그때 이미 그 신뢰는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지금 윤석열 정권이 얼마나 정말 극악 무도한 정치를 하고 있습니까? 뭐 채상병 특검도 그냥 거부권, 또 김건희 특검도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그동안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라든지 또는 잼버리 사태, 뭐 이때 태도들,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태도, 또 역사에 대한 태도, 그리고 외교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봤을 때 너무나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 문제는 뭐냐면 독재적 발상입니다. 그냥 내가 힘을 가지고 밀어붙이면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인데 지금 민주당이 완전히 이재명 개딸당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재명이 진짜 민주주의를 원한다면 이제는 권력을 국민에게 되돌려줘야 된다는 목소리를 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대통령 돼가지고 권력을 누리고 내 세력이 또 권력을 한번 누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제는 대통령, 국회의원, 장관, 중앙선관위 위원장, 또 감사원장, 또 뿐만 아니라 국민권익위원장, 국세청장, 경찰청장, 검찰총장 이런 사람들은 정치적 중립이 요구되기 때문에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야 한다. 그래서 국민소환제를 실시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지금 뭐 서울시장이나 교육감이나 시의원, 도의원, 구의원, 군의원 다 주민소환제 대상인 것처럼 그런 대상이 되어야지만 국민들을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왜 국민투표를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만 그 권한을 가지고 국민투표 붙일 수 있는 그 권한에 대해서 이들만 움직이고 있는가? 그게 아니라 국민투표에 대해서 이제는 국민이 그 주권을 가져야 된다. 유권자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 그 스위스가 10만 명, 그리고 대만이 유권자 1.5%가 동의하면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런 걸 이재명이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런 걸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재명의 완전히 왕국으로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윤석열 탄핵되고 이재명이 대통령 된다? 이재명도 탄핵될 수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과거에 박근혜 탄핵되고 문재인이 대통령 되면 좋은 세상이 올 줄 알았는데 왔나요? 지금 윤석열이 들어서 가지고 국민들이 선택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탄핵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재명이 대통령 됐을 때 또 얼마나 나라가 시끄럽고 국민들은 얼마나 고통을 또 겪어야 됩니까? 이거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국민 주권 정치를 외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저는 누구의 편도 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국민의 편에서 가지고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윤석열 편도 아니고 한동훈 편도 아니고 오직 국민 주권을 외치는 그런 사람들에게 공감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이 민주당 대표직을 사퇴했다. 조만간 거취를 결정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거취가 객관적이기를 바랍니다. 이재명 당대표직 사퇴 사실상 연임 수순이다. 이거 국민들을 아주 우롱하는 결과로 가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재명이 민주당의 절대 존엄, 네, 굳이 전당대회를 열 이유가 있냐. 여당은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 거죠. 시대의 코미디, 당명에 민주 쓰지 마라. 이재명 연임 도전, 여당은 십자포화를 하고 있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이재명 연임 웃어 넘길 수 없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고, 이재명 아버지 발언, 네, 민주당도 시끌 과했다, 믿음 표현. 네, 이재명 아버지 어디 뭐 북한에서 듣는 얘기도 아니고 참 심각한 상황입니다. 윤석열이 저렇게 무너진 이유가 윤석열을 완전히 당의 존엄으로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러한 분위기가 결국엔 윤석열, 김건희, 뭐 한동훈 해가지고 붕괴되고 있는 그 결과를 만들어냈죠. 민주당도 또 이 반복의 길을 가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여당의 비대위는 이재명 아버지 발언 맹폭을 하고 있다. 위대한 수령급이다. 위대한 수령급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고요. 민주당 당대표 사퇴 시한 예외, 당원 개정 최종 확정. 기가 막힌 일이죠. 그냥 이재명에게 맞춤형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당원도. 이러면 나중에는 이재명 대통령 되면 뭐 헌법도 이재명 맞춤형으로 가지 않겠는가. 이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김동연은 민주당 당헌 당규 개정안에 이의 있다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참 이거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이 아주 위험한 지경으로 흘러가고 있다. 네, 박근혜 탄핵 상황, 박근혜 탄핵 상황에서 그리고 문재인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 문재인이 국민의 이 민의를 저버리고 그냥 계속해서 북한 그리고 김정은이 뒷공무니만 쫓아다닌 게 아니냐, 그리고 중국 찬양 부른 게 아니냐, 뭐 이러면서 비판을 받아왔는데, 그러면서 윤석열이 들어서 가지고 이제는 공정과 상식이 있는 국가가 되길 기대했는데 결국에는 국민들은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이 또 대권 주자로 부상이 되고 있는데 이재명 아버지 얘기까지 나온다? 그리고 이재명에 의해 모든 이재명을 향해서 이런 당헌 당규를 맞춤형으로 바꾼다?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대한민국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이 자살률 문제, 서민경제 붕괴 문제, 이 문제 해결하고, 그리고 이 정치권의 특권을 박살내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깨닫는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들이 빨리 깨어나가지고 국민입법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대통령 국회의원 등 국민소환제, 그리고 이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 등을 외쳐서 이 나라를 국민의 나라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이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놔야 돼요. 이 황금 만능주의나 출세 제일주의나 외모지상주의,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이 학벌주의 세상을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치가 아닌 오직 물질 속에서 오직 헛된 가치 속에서 헤매지 않게끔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국민 스스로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될 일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 국힘에서는 또 한동훈 잡들이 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도 뭐 이제 윤심이 작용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정치적 혼란은 계속 가중돼 가고, 그리고 대한민국 호는 계속 침몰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젊은이들은 대한민국을 외면하게 되고, 또 대한민국의 20대, 30대, 40대, 뭐 50대 한국을 떠나고 있는 거죠. 예, 한국을 떠나면서 한국의 희망을 아예 저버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예, 중국인들은 또 외국인들은 한국의 부동산을 사들이고, 사이비 종교들은 판을 치고, 사이비 정치인들과 사이비 경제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속이고 4차 산업혁명이랍시고 서민들의 일자리를 마구 소멸시키면서도, 그러면서도 서민들 배려하지 않고 그냥 밀어붙이고 있는 이러한 정황, 진짜 노동과 근로의 가치, 이러한 가치가 그냥 무너지고 있는 이러한 세상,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